사진 제공 LG전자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용량이 더 크고 편의성이 강화된 LG전자 트롯 미니워시 신제품이 출시됐다. 16일 LG전자는 트윈워시 하단에 위치하는 4kg 용량의 트롯 미니워시 신제품 3종을 새롭게 출시한다고 밝혔다. 이번에 출시된 드럼 미니워시 제품은 2008년 이후 생산된 15kg 이상 21kg 이하 용량의 드럼 드럼 세탁기 및 14kg 용량의 드럼 건조기와 결합해 사용할 수 있다. 신제품은 용량이 더 넉넉해졌다. 기존 3.5kg 용량에서 500g이 늘어나 한번 세탁할 때 수건 150에서 170g을 위해서 3장 더 세탁할 수 있다. 사진 제공 LG 전자 사용 편의성도 높아졌다. 온수를 사용하면 소량 세탁 코스의 경우 기존 50분대에서 30분대로 세탁 시간이 줄어든다. 제품 좌측엔 액체 세제 투입구, 우측엔 유연제 투입구를 각각 교체해 사용하기 편리하다. 고객들은 소량 세탁이나 면소꽃 코스를 이용할 경우 30도, 40도, 스팀 60도 등 세탁물에 맞는 물 온도를 설정할 수도 있다. 특히 스팀 60도로 세탁하면 황색 포도상구균 폐렴간균, 녹농균 등 옷감에 묻은 세균을 9 9 5% 제거할 수 있고 한국 의료시험 연구원으로부터 인증도 받았다. 또 무선 인터넷을 탑재해 고객들이 스마트폰의 스마트싱큐 스마트힌크 앱으로 집 밖에서도 세탁을 시작하거나 세탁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 제공 lg 전자 10년 무상 보증 하는 슬림 인버터 dd 모터 를 비롯 해 블랙 강화 유리 소재 도 어를 탑 재해 내구 성도 강하다. LG전자 HA 사업본부 리빙 어플라이언스 사업부장 류재철 부사장은 더 많은 고객들이 트윈워시가 제공하는 혁신적인 의류관리 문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핵심 기술 연구 개발 및 사용 편의성 강화에 지속 매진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국 내 LG 드럼 세탁기 매출의 절반가량이 트윈 워시일 정도로 세탁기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매김했다.